친구는 함부로 사귀지 말아야 한다. 사람을 쓸 때는 각박해서는 안 된다. 각박하면 일하려던 사람마저 떠나버리기 때문이다. 친구를 사귈 때는 함부로 사귀지 말아라. 함부로 사귀면 아첨하는 자가 몰려온다. 음침해서 말을 잘 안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마음을 추지 말고 발끈하기를 잘하며 잘난 체하는 사람을 보거든 입을 다물어라. 남을 참소하고 헐뜯는 사람은 조각구름이 햇볕을 가리는 것과 같아서 머지않아 스스로 명백해지고 아양을 떨고 아첨하는 사람은 문틈으로 드는 바람이 살결에 스미는 것과 같아서 그 해로움을 미처 깨닫지 못한다. 쉽게 사귀거나 미워하지 말아라. 악한 말을 듣더라도 금방 미워하지 말자. 고자질하는 자의 분풀이가 될까 두려우니라. 선한 말을 듣더라도 금방 사귀지 말자. 간사한 사람의 출세를 이끌어 줄까 두려우니라. 친구 사귀는 것을 조심하라. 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마치 규중에 처녀를 기르는 것과 같아서 출입을 엄하게 하고 친구 사귐을 조심해야 한다. 만약 한번 나쁜 친구와 가까이 하게 되면 이는 깨끗한 논밭에 잡초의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서 평생토록 좋은 곡식을 심기가 어렵다. 배고프면 달라붙고 배부르면 떠나가고 따뜻하면 몰려들고 추우면 버리게 된다. 이것이 바로 인정에 널리 퍼진 폐단이다. 성질이 조급한 사람은 불길 같아서 보는 것마다 태워버리고 은덕이 적은 사람은 얼음처럼 차가워서 부딪히는 것마다 어울려 죽인다. 융통성이 없고 고집이 센 사람은 괴어있는 물이나 썩은 나무와 같아 생기가 없기에 이들은 모두 공적을 세우고 복을 누리기 어렵다. 사람과 더불어 허물은 같이 할지언정 공은 같이 하지 못할지니 공을 같이 하면 서로 시기하게 되느니라. 사람과 더불어 환난은 같이 할지언정 안락은 갖지 못할지니 안락을 같이 하면 서로 원수가 될 것이니라. 착한 사람은 몸가짐이 편안하고 복됨은 말할 것도 없고 잠자는 동안에도 영혼까지 온화한 기운을 띠고 있다. 흉악한 사람은 하는 일마다 어수선하고 사나움은 말할 것도 없고 목소리와 웃음소리까지도 살기를 품고 있다.
남이 나를 받드는 것은 지위 때문이다. 내 몸이 귀해져서 남들이 나를 받드는 것은 높은 관과 큰 허리띠를 받드는 것이고, 내 몸이 천해져서 남들이 나를 천하게 보는 것은 베옷과 짚신을 하찮고 천하게 보는 것으로 원래의 나를 받드는 것이 아니니 내 어찌 기뻐할 것이고 본래의 나를 하찮고 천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기에 내 어찌 노여워하겠는가. 겸양이 지나치게 되면 비굴함이 된다. 검소함은 아름다운 미덕이지만 지나치게 되면 인색하고 비루하게 되어 오히려 정도를 손상시킨다. 겸양은 아름다운 행실이지만 지나치게 되면 아첨이 되고 비굴해져서 음흉한 속셈이 드러나게 된다. 아집은 고치기 어렵다. 욕심을 함부로 부리는 병은 고칠 수 있지만 자기 이론에 집착하는 병은 고치기 어렵고 사물의 막힘은 제거할 수 있지만 의리에 얽매인 장애는 제거하기가 어렵다. 한쪽만을 믿어서 간교에 속지 말고 스스로를 내세워서 객기에 휘둘리지 말아라. 자기의 장점을 가지고 남의 단점을 드러내지 말고 자기가 서툴다고 해서 남의 능력을 시기하지 말아야 한다. 남의 사소한 잘못을 꾸짖지 않고 남의 사사로운 비밀을 들추어내지 않고 남의 지난날의 잘못을 마음에 두지 않아야 한다. 이 세 가지는 덕을 기를 수 있게 하고 또한 해로움을 멀리할 수 있게 한다. 남의 단점은 간곡하게 메워주고 덮어주어야 한다. 폭로해서 들추어내면 이는 단점으로 단점을 공격하는 것이다. 남이 가진 완고함은 잘 타일러서 가르쳐 주어야 한다. 화를 내고 미워하면 완고함을 가지고 완고함을 구제하려는 것이다. 조급하게 서둘러 분노를 초래하지 말아야 한다. 일은 급히 서둘러서 밝혀지지 않다가도 너그럽게 하면 저절로 밝혀질 수가 있다. 조급하게 서둘러 분노를 초래하지 말자. 사람을 쓰는 일에 순종하지 않던 자를 가만히 놓아두면 스스로 감화하여 따르는 수가 있다. 너무 엄하게 하여 그 완고함을 더하지 말아야 한다.
나의 단점으로 남의 유능함을 시기하지 말아야 한다. 한쪽 말만 믿고 간사한 사람에게 속지 말고 자기 힘을 과신하여 객기를 부리지 말고 자신의 장점을 드러내려고 남의 단점을 드러내지 말고 자신이 못한다고 남의 유능함을 시기하지 말아야 한다. 냉철함과 평온함으로 매사에 임하라. 뜨겁다가도 얼음처럼 차가워지는 변덕스러움은 부귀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보다 더 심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은 육친이 이웃보다 더 심하니 그 가운데 냉철한 마음으로 대하지 않고 평온한 기운으로 억제하지 않는다면 하루도 번뇌 속에 있지 않은 때가 드물 것이다. 인정은 따뜻하면 몰려들고 추우면 떠나간다. 굶주리면 달라붙고 배부르면 떠나간다. 따뜻하면 몰려들고 추우면 버리는 것은 인정의 공통된 병폐이니라. 생각과 말과 일을 간절히 경계하라. 한 가지 생각으로 하늘의 계율을 범할 수 있고 한마디 말로 천지의 조화를 깨뜨릴 수 있고 한 가지 일로 자손의 불행을 빚을 수 있으니 마땅한 방도는 처신을 간절히 경계해야 한다. 은혜와 원한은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 공로와 허물은 절대로 혼동하지 말 것이니 만약 혼동하게 되면 사람들은 게으른 마음을 품게 된다. 은혜와 원수는 지나치게 밝히지 말 것이니 만약 밝히게 되면 사람들이 두 마음을 품게 된다. 모든 즐거운 것은 절반에서 그치게 하라. 입을 즐겁게 하는 음식은 모두 장을 상하게 하고 뼈를 썩게 하는 독약과 같다. 절반쯤 먹는 것이 편안하고 재앙이 없고 마음을 즐겁게 하는 쾌락은 모두 몸을 망치고 덕을 잃게 하는 매개물이니 절반쯤 즐기는 것이 편안하고 후회가 없는 법이다. 선행 없는 칭찬보다 비방이 낫다. 뜻을 굽혀 사람들의 환심을 얻기보다는 자신을 곧게 지켜 사람들의 미움을 받는 게 낫고 선행 없이 남을 칭찬받기를 보다는 나쁜 일을 하지 않고도 사람들의 비방을 받는 게 낫다.
남을 믿는 사람은 남들이 모두 성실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홀로 성실하기 때문이다. 남을 의심하는 사람은 남들이 모두를 속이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먼저 자신을 속이기 때문이다. 처음이 어렵다고 꺼리지 말자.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근심하지 말고 마음에 흡족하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오랫동안 편안함을 믿지 말고 처음이 어렵다고 꺼리지 말자. 마음이 관대한 사람은 스스로를 후하게 대하고 남도 후하게 대해서 어느 곳에서든 모두 관대하기만 하다. 마음이 냉담한 사람은 스스로를 박하게 대하고 남도 박하게 대해서 무슨 일이든 모두 냉담하기만 하다. 그러므로 군자는 평소에 즐기고 좋아하는 것이 너무 관대하고 곱기만 해도 안 되고 또한 너무 메마르고 적막하기만 해도 안 된다. 온화하고 평온하면 복이 절로 모여든다. 성질이 조급하고 마음이 거친 사람은 한 가지 일도 이룰 수가 없고 마음이 온화하고 기질이 평온한 사람은 백 가지 복이 저절로 모여든다.